이 선거법 재판 같은 경우에는요, 통상적으로 접수된 지 6개월 이내에 1심 선고가 내려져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게 벌써 기소된 지가 2년이 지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치권에선 이재명 대표의 여러 지연책이, 지연 방식이 영향을 미친 것 아니냐라는 평가도 나오더라고요. 들어보시죠.
네, 그렇죠.
제 법률적 식견이나 경험에 비춰보면 확신이 있습니다.
아, 뭡니까?
대체로 일반 시민이면 그런 정도의 사안과 수사 혐의를 받고 있고 중대 범죄 혐의를 받고 있으면 구속은 당연히 되는 것이고요.
예. 예.
재판도 그렇게 늘어지게 몇 년씩 가고 그러지 않습니다. 지금 저 법원의 판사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뭐 이렇게 정치권의 눈치나 보면서 하는 일은 정말 지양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네.
정영진 변호사님.
네네.
일반인이었다면 이런 식으로 재판 안 되고 이재명 대표이기 때문에 이 선거법 재판인데도 지금 2년 동안 이렇게 늘어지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입니다.
네네. 이 재판은요, 누가 뭐라고 그래도 위법한 재판입니다. 이거는 절차를 위반한 재판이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대법원이 입장 표명하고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됩니다. 아니, 판사들이 뭐에 근거해서 판결을 내립니까? 법에 근거해서 판결을 내리잖아요. 공직선거법 270조에 어떻게 되어 있느냐? 선거범에 관한 재판은 다른 재판에 우선해서 신속히 해야 되며 그 판결의 선고는 1심은 6개월 이내에 반드시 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뭘 기억하냐면 아, 1심 재판 6개월 이내에 해야 되네. 6개월 이내에 하면 좋겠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반드시 6개월 이내에 해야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규정이 있는데 그 문맥이 있는데 뭐가 있냐면 다른 재판에 우선해서 반드시 6개월 내에 끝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난번에 이제 강규태 부장판사가 변명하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기가 맡고 있는 사건들 굉장히 중요한 사건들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 사건 뒤로 미룰 수밖에 없었다. 그거 위법한 거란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아무리 아무리 중요한 재판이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재판에 우선해서 반드시 6개월 내에 끝내야 된다라고 하는 게 그 공직선거법 아예 그냥 270조입니다. 그거 한번 읽어보시면 다 알 수 있을 거고요. 이재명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죄로 재판받은 게 이게 첫 번째입니까? 아니잖아요. 지난번 경기도지사 재판 있었지 않습니까? 제가 그때는 도대체 시간이 얼마나 걸렸나, 그때도 2년 3년 걸렸나 궁금해가지고 찾아봤더니 이재명 대표의 그 경기도지사 관련한 그 위증교사가 아니라 공직선거법 재판이 2018년 12월 11일에 기소됐어요.
예.
판결이 언제 나왔느냐? 2019년 5월 16일에 판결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법대로 6개월보다 딱 닷새 더해가지고 판결이 나왔는데 그때는 그 법을 지키더니 왜 지금은 판사들이 법을 지키지 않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판결 결과와 상관없이 굉장히 굉장히 유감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